안녕하세요. 펫 홀릭 고양이 생활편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실험 제1편 고양이 덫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아니, 제목에 무슨 고양이 실험이고 고양이 덫이냐 하고 놀라신 분들 계셨죠? 제가 여기서 말하는 고양이 실험은 고양이를 데리고 무자비한 실험을 하는 게 아니라 고양이와 고양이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집사님들이 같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실험을 한번 준비해 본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것이 고양이 덫입니다. 이거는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테고요. 그 다음에 이 고양이 덫을 이용해서 진짜로 이게 되나 안 되나 실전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실험을 한 결과를 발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베베가 다이어트를 지금 고양이의 다이어트 이후로 실시를 하고 있는데 그 근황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2주 동안에 얼마나 몸무게 변화가 있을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그래서 고양이 덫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그냥 고양이를 잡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외국에서는 사진과 같이 고양이를 잡는 방법, 그래서 빈 상자를 가져온다, 그리고 기다린다, 이렇게 해서 농담처럼 퍼지고 있는 사진인데요. 이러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상자가 고양이로 미어 터질 정도로 고양이가 그냥 밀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찾은 거는 여기 사진에서 보다시피 그냥 바닥에 테이프를 붙였을 뿐인데 고양이가 와서 덫에 걸린 것 마냥 이렇게 다소곳이 앉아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바닥에 테이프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고양이를 쉽게 잡을 수 있다. 그래서 고양이 덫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쪽 사진에서 보면 다른 방법으로 또 이제 고양이 덫이 뭐라 해야 되나, 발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전깃줄이 동그란 모양으로 이렇게 놓아졌을 뿐인데 고양이가 아주 자연스럽게 걸어 들어가서 굳이 이 원 안에 앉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사례도 한번 찾아봤어요. 아주 어린 고양이도 바닥에 테이프를 붙이면 굳이 그 안에 들어가 있고요. 얘는 그냥 끈을 방바닥에 동그란 모양으로 놨을 뿐인데 이 안에 앉아있죠. 얘는 플라스틱 링 안에 앉아있습니다. 그리고 벨트 안에도 이렇게 앉아있고요. 그럼 얘는 집사님이 거대한 소환진을 그려주셨어요. 그래서 이 고양이가 이렇게 마법진에 의해서 소환이 되었습니다.
그럼 얘는 너무 웃기죠. 고양이도 아닌데 고양이처럼 고양이 덫에 걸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이 고양이 덫이 진짜로 좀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진짜 실전을 통해서 우리 고양이들은 그럼 과연 방바닥에 테이프를 붙였을 때 그 덫에 걸려들 것인가 아니면 그냥 무시할 것인가, 이거를 동영상으로 찍어봤어요. 그래서 동영상을 먼저 보시고 그다음에 오시겠습니다.
네, 고양이 덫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 굉장히 간단합니다. 테이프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가위 하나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테이프를 조금씩 조금씩 뜯어서 가위를 자른 다음에 방바닥에 이제 원하시는 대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저는 육각형 모양을 만들 거고요. 원형에 좀 더 가깝게 만들거나 아니면 사각형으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씩 뜯어서 만들어 보니까 이렇게 육각형으로 잘 이렇게 붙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고양이들이 관심을 갖고 오는지 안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베베가 왔네요. 베베. 베베, 거기 앉을 거야? 네, 그냥 지나칩니다. 한 번만 가서 앉아줘. 왜 다른 집은 다 되는데 우리 집만 안 되는 거야? 베베야.
꾸니꾸니, 꾸니꾸니가 가까이 왔네요. 꾸니꾸니 관심이 없어? 베리가 잠깐 가까이 왔어요. 베리! 베리야! 언니가 뭐 만들었나 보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그거 뭐예요? 베리야! 그거 뭐예요? 거기 들어갈 거예요? 네, 베리가 일단 들어는 왔는데, 네, 솔트가 왔습니다. 그냥 지나가네요. 아까들이 만들 때는 조금 관심을 가졌는데 지금은 별로 관심이 없는 것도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저희 집 고양이들은 이 땡땡이 무늬가 싫은가 봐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박스 테이프로 한번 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베베가 왔어요. 베베, 그거 뭐지? 그거 뭐야? 테이프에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죠? 냄새를 막 맡고요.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네, 테이프를 가지고 노네요. 베베야, 이거 덫이야. 너 갖고 노는 게 아니라 거기 앉으라고. 오! 베베가 앉을 준비를. 오! 베베가 앉았습니다, 여러분. 앉았어요. 아까 분홍색 땡땡이에서는 안 되는데 노란색 테이프가 더 좋은가 봐요. 솔트가 왔습니다. 솔트도 냄새를 맡으면서 천천히 보는데요. 백운이도 오네요. 백운이도 관심이 있는지 계속 보다가 왔습니다. 네, 오늘은 저와 함께 고양이 테스트 제1회 고양이 덫을 한번 저와 만들어보고 실전으로 한번 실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았는데요. 제가 해외나 국내에서 여러분들이 다 따라한 거를 보고 <laughs> 참고를 해서 저도 만들었는데 저희 집 고양이들은 전혀 관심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저도 되게 당황스러운데 어쩜 네 마리 중에 베베만 잠깐, 그것도 잠깐 관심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평소에 특히 솔트나 백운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에 관심도 많고 잘 도와주는 편인데 이번 실험은 별로 흥미가 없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개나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이 옆에서 이렇게 앉아 있는 우리 백운이 정말 주관이 뚜렷하죠. <laughs> 네, 그래서 이번 고양이 테스트는 저희 집 고양이와는 조금 안 맞았던 것 같고요. 그래도 참여해보는 게 하는 과정에서 좀 재밌었었던 그런 테스트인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다른 테스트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고양이가 반응이 있나 없나, 진짜 이 고양이 덫이 덫으로서 <laughs> 기능을 하나 안 하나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동영상 잘 보시고 오셨나요? 제가 이제 실험에 대한 결과를 말씀드려야 하는데 아까 동영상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저희 집 고양이들은 베베가 잠깐 관심을 보여서 거기 앉은 것 빼고는 그렇게 크게 관심을 갖거나 거기에 굳이 찾아가서 앉거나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 고양이들은 이 고양이 덫에 걸리지 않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여러분 고양이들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다른 고양이들은 성공 사례가 좀 많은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이것을 보시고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서 만약에 성공을 하셨다면 저희 펫 홀릭 이 동영상 아래 댓글로 저희 성공했어요 하고 보여주시는 것도 다른 분들이 느끼기에 또 재밌는 그런 댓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 이 실험을 준비한 이유는 고양이들과 집사님들이 뭔가 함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것을 마련해보자 해서 소개를 해드린 건데 어떻게 재미가 있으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고양이들을 위해서 한번 테이프를 붙여보신다면 또 재밌는 추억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양이었습니다. 뿅. 네, 베베 다이어트 근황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베베 다이어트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베베 일주일 감량 목표는 0.05kg이었는데요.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2주일이 됐으니까 현재까지 감량해야 할 무게는 0.1kg가 돼요. 그래서 원래 몸무게가 4.8kg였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4.7kg여야 되죠. 잘 감량을 해왔으면 4.7kg여야 하는데 몸무게를 재보니까 현재 몸무게가 5.0kg입니다. 더 쪘어요. 그래서 고양이 다이어트의 대표로서 또 방송묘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오히려 더 찌는 모습을 보여서 좀 부끄럽고 민망하고 좀 죄송스럽네요. 제가 다음부터는 관리를 좀 더 잘 시켜서 원래 감량해야 할 무게를 잘 지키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베베의 다이어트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진짜로 진짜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이었습니다. 뿅!